번 다음 수직선 위에 4점 ABCD를 나타낸 수를 각각 small ABCD라고 할 때 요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이 ABCD가 나타내는 수를 찾으면 B는 마이너스 1이고요. A는 지금 정수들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요 마이너스 요 사이를 각각 다 세 칸씩으로 나눴죠. 세 칸 나눈 것 중에 한 칸 간 거니까 A는 마이너스 3과 3분의 1, B는 마이너스 1, C는 여기 세 칸 중에서 두 칸 갔죠. 1에서 1과 3분의 2, D는 3에서 여기 한 칸 갔으니까 3과 3분의 1 이렇게 되네요. 근데 이거를 요 식에다 넣어야 되니까 이 대분수 형태를 다 가분수로 바꿔줍니다. 3분의 3, 3, 9 마이너스 10, 이거는 3분의 3, 1은 3, 5, 이거는 3분의 3, 3, 9, 10 이렇게 되네요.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이 식에다가 대입해가지고 넣어줘 봅니다. 그러면 a 대신에 마이너스 3분의 10 요거 곱하기 대괄호 중괄호 마이너스 b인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붙으니까 1이겠죠. 1 나누기 c 나누기 c 분수 나누기는 역수를 곱해주면 되니까 5분의 3 빼기 b 더하기 c, b는 또 마이너스 1이고 c는 3분의 5 하고 여기다가 중괄호가 뭐 때문에 생겼을까? 요까지 중괄호 해주고 빼기 마이너스 d 3분의 10 해서 대괄호 문 닫아주고 요 식의 값을 구해 요거 풀어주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요 중괄호 안에 있는 거 이거 먼저 풀어줍니다. 가로 그 다음에 곱셈 먼저 해주면 이거는 5분의 3 빼기 가로 안에 숫자는 3분의 5에 1을 빼니까 3분의 2죠. 3분의 2 요게 중괄호가 있었으니까 다시 가로가 되고 빼기 3분의 10 이렇게 해서 대괄호가 이제 중괄호가 바뀌고 마이너스 3분의 10 곱하기 이렇게 된다는 거고, 그리고 다시 한번 마이너스 3분의 10에 곱하기 요 속의 것 먼저 풀어주면 이거 통분해야겠죠? 가로 열고 가로 해주고 통분을 하게 되면 중괄호 다시 써주고 3, 5, 15분의 5 3배 해줬으니까 9, 그 다음에 3, 5, 15, 그 다음에 2, 5 5배 해줬으니까 2도 5배, 그 빼기 3, 5, 15 5배 해줬으니까 분자도 5배 이렇게 해줘서 요 속의 거 먼저 앞에 거 가로부터 풀어줍니다. 그러면 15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근데 마이너스 15분의 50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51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요거를 먼저 해주면 마이너스 15분의 51 이렇게 나와서 요수와 마이너스 3분의 10 이거를 곱해주란 얘기네요. 이거 3, 1은 3, 3, 1은 3, 3, 7에 21, 5, 20, 5, 35로 약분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고 분모는 3이 남았고 분자는 17 곱하기 2니까 2, 7에 14, 34가 되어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